벽돌 드디어 배우고 왔어. 오늘은 꼭 깨볼 거야. 자, 첫 번째 명령어. 자, 용어를 켜준 다음 잠시만. 그 전에 여기를 켜가지고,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해가지고 양어 들어가서 이 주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소문자, 소문자. 응. D 어디 있냐? D, D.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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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소문자 D. 그 다음에 소문자 A 어디냐? 아, 있다. 여기. 그 다음에 그다음에 찾는 거, 있다. <laughs> 없다고 하면 꼭 나와버리네. 없어지긴 싫은가 봐요. 마지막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김다은. 아, 김다은. 너 뭐하냐. 일단 벽돌 배웠습니다. 벽돌 좋았어요. 일단은 이거 한 다음에, 굉장히 쉽게 하면 되네. 오, 좋은데? 이렇게 한 다음에, 너무 신이 나요. <laughs> 춤이 저절로 나온다, 진짜. 이제 좀, 길을 아예 약간, 어디, 위치가 어딘지 아니까 좀 빨리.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야! 아씨, 안 된다. 안 되는데? 이거 쉬라고 해버렸어. 아니, 도대체 안 되는데? 종이 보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이랑, 이랑, 이. 야, 네. 네. <laughs> 도와주세요. 알면 되나요? 야, 무서워. 야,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와, 대박. 진짜 너무 나쁜 사람도 있지만 <laughs> 좋은 사람도 많다. 아! 대한민국은 뭐다? 착하다. 어? 외국인들이 어떻게 아는 척하는지 궁금하죠. 오, 감사합니다. 오, 생각해보니까 이거 밟고 가서. 이야, 오케이! <gasps> 아유! 살짝, 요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야! 인구. 끝에서! 30이 절대 안 돼. 아, 예, 왜 밀으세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 오, 잘하신다. 아, 내가 하면은 진짜. 오! 하면은 진짜? 아, 에라이. 기대는 저버리지 않는다. 기대하지 마세요. 아! 에이, 마지막에서 진짜 이렇게야. 아! 아, 어려워. 도와줘요. 아! 도와주는데도 못함, 당연히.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 사람 공중부양하셨어. 아! 저를 밟으셨어요. 하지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요거도 유튜브 찍고 계시네. 아! 이거는 이렇게 약간 한 칸이 깨면 됩니다. 뭐. 아주 쉽다. 예. 당신 이제 이제 회오리 점프 고수. 와! 감사합니다. 저를 고수로 만들어 드리다니 너무나도 감사한걸요? 아, 한 명도 한 개밖에 못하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나올 거고. 아기 고양이 다 하냐.
와, 너무 착하셨어. 야, 이제 너무 착하신 우리 짜증나는 거 거야지. 자랑할 거야. 그 다음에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뚜루뚜 사요나라 포크로 베이비. 오늘 하나만 해줄게요. 예. 오늘 안녕. 따다다다다. 예. 난 진정 회오리 고수.